최근 음봉이 크게 발생하면서 많은 개인 투자자 분들이 큰 피해를 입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1월 시작으로 현재까지 만족할 만한 수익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신뢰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매수 매도 포인트 확인하시면 더욱 더 명확하게 송 투자 연구소 만의 필승 전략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자 매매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이라면 잠시 일시정지를 하시고 매수 매도 포인트를 확인하셔서 어떠한 구간에서 매수해야 보다 더 안전하고 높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지 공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송욱소재연구소 정석진 소장입니다. 오늘 서연 장 시작과 함께 소폭 하락으로 출발하였지만 장중 고가 기준으로 8.7%에 육박하는 상승을 보여주면서 12,800원의 신고가를 다시 한번 확인해 주는 모습입니다. 1파 상승이 큰 폭의 상승으로 나오면서 현재 저가 대비 76%의 상승 폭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단의 8천원 구간에서 오랫동안 박스권 매집을 진행한 끝에 첫 번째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 돌파 시도만에 서현이 돌파에 성공함에 따라서 대세 상승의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서현이 지난 4분기 어닝 서프라이즈를 달성하면서 영업이 91% 상승이라는 기염을 토하고 있는데요. 자, 서연을 비롯한 서연 그룹에 대한 관련 내용들 보다 자세히 살펴보기 전에 국내 주요 시향 먼저 확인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연초에 강한 조정을 보여주던 미국 증시가 다시 한번 질주를 시작했습니다. 자, 나스닥 선물 지수가 사상 최대치인 17,350포인트를 돌파하는 한편 다우 지수 역시 38000포인트의 사상 최고치를 갱신하면서 새로운 상승 국면의 시작을 알린 것인데요. 자, 그러나 국내 증시는 거듭되는 북한의 도발과 중동 리스크로 빚어진 물류 대란, 원자재 가격 변동으로 인해서 다소 위축된 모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난 1월 2일 고점을 형성한 이후로 계속해서 하락을 이어온 데 이어서 현재 상승 조정을 탄력적으로 반등하지 못하는 구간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미국 증시의 강세 덕분에 외국인들이 돌아오면서 매수세를 계속해서 보이고 있는 만큼 조만간 바닥을 확인하고 상승으로 전환하는 긍정적인 흐름을 기대해 볼수 있겠습니다. 올해 4월과 11월 국내 총선과 11월 미국 중간선거가 있는데요. 정시 테마주들이 난립하면서 증시의 변동성이 더욱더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때문에 상승하는 종목은 계속해서 상승하고 하락하는 종목은 더욱 하락하는 양극화를 보여줄 가능성이 큰 시장이죠. 리스크를 줄이고 수익을 극대화해 나갈 수 있는 매매 전략을 수립해야 하는 시기인데요. 현재 국내 시장이 상승 조정의 막바지에 위치하고 있는 만큼 해당 종목에 대한 흐름 저 정석진 소장과 함께 지켜보면서 수익을 극대화해 나갈 수 있는 가격 전략 반드시 무료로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미 지난번 서현에 대한 종목 브리핑을 통해서 8천원 구간 지속적으로 매집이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장기 이동 평균선을 돌파하는 구간에서 큰 상승이 나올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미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 돌파 시도가 이루어진 만큼 세 번째 돌파 시도가 의미 있는 상승으로 이어질 것이라고 명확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박스권 돌파에 대한 내용 전해드리면서 가격 전략과 시나리오 명확하게 말씀을 드렸었고 정확하게 말씀드린 구간에서 돌파가 나오면서 현재 11,700원을 기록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반드시 지난 영상 확인하시고 복습하셔야겠고요. 영상 복습하신 분들 반드시 좋아요 눌러주셔서 해당 영상을 시청했는지 중복 체크하시면서 따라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가 절대적으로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관련 뉴스 함께 확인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4분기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한 서연 그룹입니다. 자, 서연 등 서연 그룹주가 지난해 실적이 크게 증가했다는 소식에 장 초반 일제히 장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오전 기준으로 서연과 서연탑메탈 그리고 서연이화가 각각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모빌리티 기업이자 지수사인 서연은 장 마감 후 작년 실적을 전날 공시했습니다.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35% 늘어난 2,560억 단기 순이익은 전년보다 무려 93.9% 급증한 1,923억을 기록하였는데요. 이 같은 어닝 서프라이즈 실적 급등 발표로 인해서 장초반 매수세가 몰리는 것으로 현재 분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서현 관계자는 환율 효과 및 생산 물량이 증가하면서 영업이익과 법인세 비용 차감 전 계속 사업이익, 단기 순이익이 증가했다라고 말하였는데요. 이 같이 서현 그룹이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하면서 서현을 비롯한 서현 탄메탈, 서현 이화와 같은 서현 그룹 주가 일제히 강세를 보여준 것입니다. 자 기술적인 흐름으로 보았을 때도 서현이 어닝 서프라이즈를 내기 직전에 이미 8천 원을 돌파하면서 가격을 상승시키려는 움직임이 강하게 포착이 되었는데요. 무엇보다 주황색과 갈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장기 이동 평균선을 돌파하면서 박스권을 돌파했다는 데큰 의미를 두고 있고요. 일봉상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 돌파 시도라는 것이 중요한 대목이라고 할수 있겠습니다. 자, 시장에서 이 3이 가진 의미가 크다는 것은 시장을 오랫동안 경험해 보신 분들이라면 누구나가 알고 있을 만큼 거듭 강조드려도 아깝지 않은 부분인데요. 이 돌파 시도로 인해서 개인들의 매수세가 다시 한번 크게 발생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만 원을 돌파하면서 오늘 상한가에 준하는 양봉을 내고 있는 만큼 자 상승 추세를 계속해서 이어 나가는지에 대해서 면밀히 추적해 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봉을 통해 확인해 보시면 더욱 더 명확하게 서현에 대한 내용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8,500원선 하단의 매집 구간을 통해서. 오랫동안 물량을 매집해 온 흔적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그렇 초록색 화살표로 표시되는 세력들의 매집 지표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해당 지표 성공투자 연구소에서 직접 개발한 세력 시그널이고요. 세력 시그널과 상한가 시그널 지속적으로 포착이 되면서 세력들이 매집을 끝내고 시세를 분출하기 위해 준비하는 구간에서 남들보다 더욱더 빠르게 대응하실 수 있도록 오직 구독자분들께만 텔레그램 정보방을 통해서 가격 전략과 대응 시나리오 단독으로 공개하고 있습니다. 해당 지표가 나온 시점에서 고가를 기준으로 현재 최소 50%에 준하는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상승한 이후에도 계속해서 의미 있는 눌림 구간을 여러분들께 제시하면서 1파의 2파 눌림 그리고 3파의 4파 눌림에 대한 매수 역시 여러분들께 가장 먼저 전달해 드렸습니다. 자, 서연이만 원을 돌파하면서 역사적인 신고가를 갱신하기 위한 초석을 마련한 만큼 2024년 한국 증시의 핵심적인 종목으로 올라설 수 있을지 저 정석진 소장과 함께 지켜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가격 전략과 대응 시나리오 궁금하신 분들 상단 전화번호 010-7578-9834번으로 상한가 그리고 숫자 1번 가족방 참가 의사 남겨주시면 저희가 답변해 드릴 겁니다. 자, 종목에 대한 세부적인 진단을 시작으로 보다 더 안전하게 수익을 바라볼 수 있는 검증된 매수 가격부터 수익을 극대화해 나갈 수 있는 대응 시나리오까지 주주라면 반드시 알아야 할 알찬 정보들 구독자분들께만 단독으로 챙겨드리고 있으니까요. 주저하지 마시고 지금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 정석진 소장 말로만 떠드는 사람이 아니라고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자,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돈 되는 정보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 해당 종목 뿐만 아니라 국내 증시 전체 섹터 전반에 대한 내용들 장중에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전해 드리고 있습니다. 연초부터 성공 투자 연구소에서 20년간의 거래소 데이터를 알고리즘화해서 구독자분들이 보다 더 쉽고 편하게 매수매도할 수 있도록 정보 전해 드리고 있는데요. 알고리즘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매주 검증하고 있는 만큼 보다 더 안전하게 만족할 수 있는 결과 가져갈 수 있도록 도움 드리겠습니다. 자, 이미 연초부터 꾸준한 수익을 이어오고 있는데요. 최근 13거래일 연속 하락이라는 전무후무한 한국증시의 악재에도 불구하고 연전연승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최근 은봉이 크게 발생하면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큰 피해를 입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1월일 시작으로 현재까지 만족할 만한 수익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신뢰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매수매도 포인트 확인하시면 더욱더 명확하게 성 투자 연구소만의 필승 전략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자, 매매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이라면 잠시 일시 정지를 하시고 매수 매도 포인트를 확인하셔서 어떠한 구간에서 매수해야 보다 더 안전하고 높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지 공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세력들의 매집 지표, 상한가 시그널, 알고리즘 데이터를 면밀히 분석하고 매매 전략에 녹여서 현재 시장에서 최적화된 승률의 매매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무료라고 절대 만만히 보시면 안 됩니다. 시청하시는 분들의 인생을 바꿔드릴 수 있는 중요한 순간입니다. 자, 믿기지 않으실 겁니다. 구경이라도 해보자 하시는 분들, 문자 보낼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 무료입니다. 돈 드는 건 아니기 때문에 구독자라는 것만 인증해 주신다면 무료로 돈 되는 정보, 그리고 돈 되는 매매 전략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당연히 구독자분들께만 단독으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영상 구독과 좋아요 반드시 눌러주시고요. 성공투자연구소 구독자 전용 정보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 오른쪽 성공투자연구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정보방입니다. 현재 영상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상단의 전화번호 010-7578-9834번으로 참가와 숫자 1번 참가한다는 인증 문자 보내주시면 바로 입장하실 수 있도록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텔레그램 구독자 전용 정보방입니다. 구독자분들께만 무료로 입장 도와드릴 거고요. 핵심 증권가 뉴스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핵심 주도주 그리고 주도 섹터 정보 낱낱이 공유해드릴 겁니다. 자 무료라고 해서 절대 만만히 보시면 안됩니다. 시청하시는 분들의 인생을 바꿔드릴 수 있는 핵심 정보가 될수 있습니다. LK99에 대한 뉴스 가장 먼저 여러분들께 전해 드렸습니다. 두 개의 중국 실험실에서 LK99 복제에 성공했다라는 뉴스를 전해 드리는 그 시점에 신성델타테크가 무려 80% 이상의 급등을 보여준 것이죠. 자, 구경이라도 해 보자 하시는 분들, 문자 보낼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 무료입니다. 돈 드는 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줄 수 있는 정보를, 선별된 정보를 받아보시기 원하시는 분들, 시간 관계없이, 상단 전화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누누이 강조드리지만 구독자분들께만 드리고 있기 때문에 해당 영상 구독 반드시 눌러주시고요. 응원 댓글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는 분들을 위한 선물 준비했습니다. 정석진 소장의 2024년 청룡의 해첫 번째 히든 종목입니다. 자, 양도세 완화에 이어서 금투세 폐지까지 증권거래세 조정에 대한 기대감이 날로 커지고 있는 시기인데요. 바로 4월 총선을 앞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지난해 공매도 금지로 가장 큰 혜택을 본 종목이면서 2024년 큰 상승을 준비하는 종목인데요. 자 수급을 확인해 보시면 외국인과 기관의 쌍끌이 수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난 60 거래일 동안 무려 3천억의 순매수를 보인 종목이고요. 자 연기금과 상호펀드가 꾸준히 참여하면서 해당 종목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뿐만 아니라 차트적인 측면에서도 신성델타테크와 마찬가지로 세 번째 돌파 시도를 마친 종목이고. 첫 번째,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 돌파 시도를 준비 중이면서 삼각수렴의 끝점에 위치하여서 검증되고 준비된 종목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해당 종목에 대한 정보. 어디서 제공하느냐? 바로 앞서 말씀드렸던 텔레그램 구독자 전용 정보방에서 단독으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단순히 뉴스 정보만 받아 보는 것이 아니고요. 당일 급등주 그리고 직장인 스윙주도 함께 제공해 드리는 건데요. 작년 8월 저와 함께 주식 투자 시작하신 분들 HLB 받아 보셨고요. HLB가 지닌 무궁무진한 가능성 매일 같이 여러분들께 뉴스와 함께 제시해 드렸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작년 9월부터 3만원을 계속해서 지지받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연말까지 60% 이상 급등하면서 2023년 유종의 미를 저 정석진 소장과 함께 거두셨는데요. 자, 파랗게 물든 계좌 역전하고 싶으신 분들, 2024년은 정말 제대로 된 투자 배우고 싶으신 분들 주저하지 마시고 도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상단의 전화번호 010-7578-9834번으로 단타 참가와 함께 가족방, 1번방 참여한다는 문자 남겨주시면 시간과 관계없이 오른쪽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겠고요. 돈 되는 종목, 그리고 돈 되는 정보까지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새해가 시작되면서 시장이 변동성을 키우면서 주식에 대한 고민이 어느 때보다 큰 시기입니다. 자 추워진 날씨만큼 최근 계좌의 손실이 커지신 분들이 꽤 많으실 텐데요. 이럴 때일수록 정신 바짝 차리셔야 하고요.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저 정석진 소장이 2024년 주식의 길라잡이 역할을 톡톡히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들의 계좌 빨간색으로 따뜻하게 채워나갈 수 있도록 저 정석진 소장 내일도 함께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반드시 눌러주시고요. 내일도 더 좋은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